자, 제 계정 먼저 보여드립니다. 자, 스바 공방, 건설장비 칠십 찍기, 그 다음에 기념비 통상, 그리고 배지 끼고 있는, 어, 다니엘. 십이 다니엘, 더블 육이라 한다.
더블
자, 육.
My turn.
그 다음에 팔로 갑시다. 사. 칼로리, 아니야, 아니야, 대가님! 안 나온다. 자, 그 다음에 다니엘님, 어, 아톰님, 똥꾸냥에 박아줘, 아톰님. 헬멧 사십이 인수, 여행권 팔십 찍기, 건설장비 칠십 무력화, 발생기 더블 증가, 홀짝 생성기.
더블 육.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그 다음에 바로 내 땅을 빼주시는 거 너무 나, 나쁘신 처사 아닙니까?
랜드마크 건설.
자, 그 다음에 깔리, 건설장비 향수, 힐링 여행권 천사 무력화, 그 다음에 루시입니다.
더블
레이서 헬멧 팔십 추가, 사열링 백무, 발생기 행수 끼고 있습니다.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패닉헌다. 저의 랜드마크 다 뺏겨버렸습니다. 아살라마이쿰, 사와디캅, Hello bonjour, hello bonjour, 아프리카 토토, 돈보, 잠보 사랑한다.
축복의 마법. 더블 십이. 구.
구.
강제 이동 오픈.
강제 이동 오픈. 자, 십일 먹으러 갑니다. 십이나 십이.
더블 십이.
세가님! 세가님 사랑한다. 자, 세가님 사랑하고요. 시간의 탑 들어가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십이.
My turn. 랜드마크 건설.
악! 십일 나이스 좋아. 근데 저를 땡기러 오실 것 같은데 이거? 사정권 아니죠? 어, 다행이네. 아, 바로 이거 뺏으러 오는구나. 아, 이런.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자, 스모비아. 아까부터 계속 카톡 친구 돼야 되지 않나요? 뽀쪽님 게임 친구 같이 할, 게임 같이 하려면 게임 친구 해야지 같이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카톡 친구 해야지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축복의 마법.
이러시는데, 이러시는데 이런 분들은 어떻게 들어온 거냐고.
사. My turn.
랜덤 매칭 아까 두 자리 하는 거 보셨죠? 스모비아. 방송 보고 있지? 방송 보고 있니? 방송을 보고는 있니? 보고는 있지. 이, 이분들은 어떻게 들어왔겠니? 랜덤 매칭 해서 들어온 거잖아. 사 인전 랜덤 매칭 하면 되잖아. 어? 몇 번 말하니? 매니저도 계속 말했어.
더블 팔.
사랑한다.
My turn.
자, 더블 이가 아닌 삼. 땡기러 가야 됐구만. 삼, 삼, 삼. 제스! 야, 여러분들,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건다. 어, 할인 나왔어? 좋아, 할인 좋아. 괜찮아. 어, 자, 퍼스트 블러드 카드 찢어버립니다. 좋아요.
팔.
팔. 야, 벌써 여러분들 제가 더블 킬 나오면서 아톰님과의, 어, 건곤일척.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건곤일척.
랜드마크 건설.
음. 자, 일단 십.
더블.
그래, 차근차근히 하나에다가 저는 일단 몰빵합니다.
십.
곱하기 팔 좋구요. 자, 십이 다시 노려보고요.
육.
육, 구리 있죠? 아니죠. 아쉽죠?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아유, 아니죠.
이럴 수가.
아니죠.
칠.
칠.
포춘 카드. My turn.
사랑한다. 자, 팔.
삼.
삼, 에이.
포춘 카드.
예이. 빗자루 찌르르르르르 따라갑니다. 일단은 저가 땡길 수 있는 건 없죠. 자, 여러분들 추천 깜빡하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추천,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당신의 닉네임이 위에 뜨게 됩니다.
카드를 선택해주세요.
한 번씩만 눌러주껑니. 누른 분들 사랑한다. 자, 여러분들 따라갑니다. 날라갑니다. 석상 먹어줍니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지역을 인수했어요. 랜드마크
링기미키 끼실.
칠.
사랑한다. 야, 이거, 이거. 그러니까 이 뭐 따라하는 거냐면은 라디오스타의 그 뚱뚱한 여자 개그맨이 나왔었는데 뭐야 얼마야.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아이, 너무 비싼데.
이럴 수가.
거기서 그 사람이 김구라를 따라하는 걸 따라하는 건다. 자, 십, 십.
십.
그렇지. 좋다.
구.
어, 어, 에이, 아니죠. 구, 이거, 이거 반칙이죠, 이거. 에이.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나 명확하시죠. 자, 저는 삼 노려봅니다. 그렇죠. 빗자루 나이스. 비건이 안 터지네. 그쵸? 너무 안 터지죠. 뽀쪽님 인수무력 없어요, 저는. 저는 보조 옵션에 운이 없습니다. 정말로 고자예요. 보조 옵션 고자예요. 자, 궁금하신 분, 뽀쪽이가 또 오늘 영빗으로 저격을 좀 했다고 한 것 같은데, 궁금하신 분 요거 한번 찾아보세요.
랜드마크 카드를 선택하세요.
숫자로 파산한 뽀쪽. 왜, 왜? 아, 깜짝이야, 왜?
그냥 열어봤어.
어, 그래, 이거, 이거 아톰님이 사줬어.
우와.
아, 이제 슬슬 우리 누나랑 엄마가 방송을 즐겨 출연을 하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인사 한마디씩만 하고 가세요. 들어온 김에 인사 한 번씩만 해.
저거는 저기 달아야지 왜 밑에 달았어?
위에다 다니까 너무 열받을 것 같더라고. 한마디 빨리 인사해, 빨리.
아, 들어와. 들어오는 거야?
되세요. 또 금요일에 찾아봬요. 하이염?
금요일마다 집에 오네?
이 시간에 온 거야.
놀다 온 거야?
아니, 일하고 왔어.
잘났다. 남자친구는 생겼어?
아, 일이랑 남친 할 듯.
누구랑?
일.
일이랑.
음, 여러분. 오늘 상태가 괜찮네.
술 먹었어?
안 먹었어!
왜 그래, 근데?
뭐가?
왜 그래?
왜 가요?
왜 들이대?
어, 오늘 그냥 왔어. 오늘 좀 예쁘게 하고 왔거든.
그래서, 어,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 추천 한 번만 해봐. 여기, 여기, 일로 와. 여기, 일로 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추천 한 번씩만 눌러달라고 해, 위에 보면서.
예?
그냥 아예 추천 눌러주세요, 빨리 하면 돼.
추천 눌러주세요!
채팅창은 여기고. 이쁘대. 화장 잘 먹었대.
감사합니다.
응.
바이.
꺼져. 꺼져. 게임해야 돼.
나영 누나 누구야?
나영 누나 아니고 쟤, 쟤 어린애야. 꺼져! 게임해야 돼.
대박!
이제 슬슬, 우리, 나, 나, 그러면은 이거 어때요, 여러분들? 제가 진짜 한 달에 한두 번씩 방송을 아예 누나가 하는 거지. 어.
십,
내가 한, 방, 한 달에 두 번 정도 쉬고, 내 아이디를 누나가 방송을 하는 거야. 어. 어, 누나가 오니까 팔억이 들어오네. 야, 누나가 복이 있네. 팔억 사랑한다. 누나 사랑한다.
칠,
그 반대로 해라라고? 그 반대로 샤발. 누나가 별풍 다 먹는가? <laughs>
칠.
반대로 해요, 보쪽님. 너무한 거 아니니? 너무한 거 아니지. 근데 누나가 백수면은 그렇게 하겠는데, 백수가 아니야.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어쭈구리, 어, 천만 원 가져가. 어, 내 마음이야. 자, 요! 별바라기 좋습니다. 내 전재산 다 털어서 쏜다고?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야이씨. 야이씨, 나쁜 놈들.
써요. 랜드마크
닝디미키 캔슬. 자, 저는 팔억의 자산가입니다. 난 부자가 아주 좋다. 누나가 백숙이면 그렇게 한다고요? 웃기냐? 재밌냐? 콩방거절잼! 야, 비싸게 붙일 거 잘했어. 아, 근데 블랙, 블랙홀, 블랙, 블랙홀을 여기다 하셨네? 안녕, 블랙홀. 오. 그렇지, 일단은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일억 정도야, 뭐. 아, 가져, 가져, 가셔, 가져, 가셔. 내 마음이요. 가져가시오. 어.
팔,
거기 딱 기다리고 계시오. 아이, 못 땡기네, 저기 위치가.
마이턴!
자, 저는 일단은 팔 뺏어 먹으러 갑니다.
칠,
칠. 좋은 거! 에이, 개기일식이야? 어디 개기일식? 어디 중화요리 앞에서 일식이 개겨? 어디 개기일식?
대,
어디 한식 앞에서 일식이 개기일식?
아, 노잼 개그 사랑한다. 노잼이라고 한다.
십일,
십일. 자, 땡기러 갑니다. 어디 계십니까, 근데? 어디 계세요? 안 보입니다, 캐릭터가. 어디 가셨지? 아, 내 땅 위에 계셨구나, 샤발.
십.
십. 아, 둘이 부비부비 가고 있었어요, 보쪽님. 자, 저는 계속 쫓아갑니다. 십 쫓아갑니다. 더블 십 쫓아갑니다. 좋아요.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아니요, 사용 안 해요. 그 다음에 더블이 갑니다. 더블이. 그렇지! 기념비! 니은비 백이 좋아요. 바이오 바이오. 아싸 좋은 나톰님 그대로 이어서 이 분위기 그대로 오로 가면 못 땡기네. 칠로 갑니다. 그러면 육 사랑한다. 사라이 나독 조심하세요. 알겠다. 이거 다음에 요새면 저 열초 좀 쓸게요. 예약 안 된다. 안 돼, 안 도이. 저기 비싼 도이! 비싼 도이! 안 도이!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자, 이거 여러분들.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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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십. 아, 멀리 도망가십니다. 라인 독점이 훨씬 가까워지셨어요. 홀짝 쓴다. 아이, 팔 사랑한다. 자, 팔 주술창고 먹어줍니다. 지금 자산이 이억 이천까지 올라오셨네, 이거. 아낌없이 빨리고 있어요.
더블.
자, 따블사 현재 판돈 팔억 육천 가져가고요. 트독각 나옵니까? 나왔네. 자, 트독 조심해야 한다. 주사위 살아요. 더블 에이.
팔,
아! 주컨 사랑한다. 오케이. 자, 홀짝 팔. 육 아니면 팔. 야, 이!
십.
야, 이! 예, 이게 왜, 왜, 이게 왜 더블 십이야. 아이. 아, 이거 아닌데. 아, 이거 오. 아, 이거 조진 것 같은데요, 이거? 자, 칠. 아이. 사, 아, 이거 아니죠.
포춘 카드.
아, 이거 아쉽죠. 너무 아쉽다고 한다.
선택하세요.
통행료 두 배. 아, 이거 아닌데. 야, 누가 안 나고 보고 있어, 이거를?
더블.
아! 호호호호호! 주사위 저도 미발동 여러분들 좋아한다. 좋아한다. 좋다. 다행이다. 헌다. 칠. 다행입니다. 일단 살아있어요. 아, 아직 살아있습니다. 축복의 메이법. 자, 일단 땡기고 갑시다. 땡기고 가자고. 짧게 땡기고 가자고. 그렇지. 일단 땡기고 가자고. 잠깐만. 아, 이거 땡기는 게 아니었나? 그 다음 턴에 일, 이, 삼, 사. 아, 팔십 배인가, 이거?
안 돼! 공방아! 제발 공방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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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한다.
My turn.
사랑한다. 사랑한다. 칠 가자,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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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예이씨, 칠 가야지. 아이. 아이씨, 아이. 아.
사.
아, 빡이 친다.
My turn.
자, 일단은 견제 들어가야 돼요. 투도가 살아 계시죠? 십! 그렇지! 자, 육 건 살아 있습니다. 자, 일단 막아주고요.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장기전 들어갑니다. 장기전 좋아요.
위협을 이겼어요.
자, 자사 지금 아홉 턴 남았고요.
랜드마크 건설.
아홉 턴, 오, 오를 치라고?
구.
자, 구, 출발이 다행입니다. 마법광장 아니시고요. 자, 이거 랭킹 점수 이거, 이거, 여기 한 번만 매기면 랭킹 점수 이거 역대급 나올 각입니다. 자, 구. 일단 구, 여기서 뭐 할까요? 건설 들어갈까요? 오케이. 건설 들어갑시다.
마법 기능을 선택하세요.
준비하시고, 쏜다고 한다. 예, 오십 퍼센트 공방 먹으려고 하다 오늘 이십구 퍼센트 공방 먹었습니다. 다행히도. 다행인지 모르겠어요. 그렇지! 대가님 어서 오십시오. 자, 역트독각이죠. 근데 할 데가 없네, 이거.
랜드마크
닌니미키 낀실.
오.
오로치! 오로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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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지. 자, 일단은 찬찬히 사. 오로치, 다시 오 들어간다. 자, 일단 혼자서 기념비 받고요. 자, 드라마 나옵니까?
더블.
역대급 나옵니까? 블랙홀 발생. 아이, 불발 터지겠죠? 불발, 불발? 불발, 불발? 불발, 불발! 샥! 불발, 불발, 사랑한다. 자, 하지만 강제 이동하시죠? 강제 이동, 강제 이동. 육을 매기십니까, 일단? 자, 튀어서 칠? 튀어서 오?
칠.
튀어서 칠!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삼.
여러분들. 십 갑시다. 십. 십. 명! 촌!
육.
짜이! 짜이씨, 팔이라도 나오지. 아, 한타, 아이. 아, 막타가 안 나오네. 막타가 안 나와. 아, 이런 여러분들은 다 돼지.
돼지.
하, 튀었다고 한다.
실패.
자, 이것도 실패하고요. 미쳐버리겠네. 아, 이거 한 턴만 나오면 한 턴만. 딱 한 방, 한 방. 어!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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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얼마야? 어, 다행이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천만 원밖에 안 한다고 한다.
My turn.
나쁘지 않다고 한다. 자, 오. 자, 육. 아, 불발 안 끼고 온 게 이게, 이게 좀 짜증나네. 불발이 없어서. 아, 십일을 가요, 뽀쪽님. 어, 왜, 왜, 왜? 십일 왜?
육.
육. 오케이, 여기 아주 단골이라고 하십니다. 사랑한다. 파산생이라 메모리. 자, 랭킹 점수 얼마나 깎였는지 봅니다. 자, 확인 들어갑니다. 자, 아톰님의 랭킹 점수.
아톰님 사랑한다. 이십오만 점 사랑한다. <laughs>
반가워.
수고하셨다고 한다. <laughs> 아, if you like my episode, share your big thumbs up. 저희 방 부회장님이신데요. 아, 저희 방 부회장님이신데 정말 사랑한다. <laughs> 다음 계정 봅시다. 아, 좋아요, 즐겨찾기 버튼, 구독하기 버튼, 댓글 달기 환영합니다. 사랑한다.